시편 119편 67절입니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아멘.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운 일이 생기면 그것은 기도하라고 하는 신호일 것이고 또 내가 회개할 수 있는 축복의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에 고난과 어려움이 생겼을 때 잘 활용하면 내게 유익한 기회가 되고 은혜의 시간이 되고 축복의 때가 됩니다. 그러나 그것을 잘 활용하지 못하면 고난당하여 우리는 망하게 될 것입니다. 아사 왕은 솔로몬 이후 남북으로 나뉘어진 이스라엘과 유다 두 나라 중에서 남쪽 유다의 백성들을 다스렸던 세 번째 왕이었습니다. 역대하 14장 2절에 의하면 그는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였다고 했습니다. 아사 왕이 다스리던 20년 태평성대를 보냈고 이스라엘은 정치적으로 신앙적으로 매우 평탄하고 또 평안한 시대를 보냈습니다. 역대하 14장 3절에 의하면 이방 제단과 신상을 없앴고 주상을 부셔버리고 아세라상을 찍어버렸습니다. 4절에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5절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앴고 6절에 견고한 성읍들을 건축하였습니다. 그런데 아사왕 36년에 이스라엘 왕이었던 바사가 유다를 치러 왔습니다. 태평성대의 나라가 고난이 닥친 것입니다. 고난이 닥쳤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이고 고난의 기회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은혜를 구하는 그런 축복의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고난의 훈련을 통해서 준비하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큰 은혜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역대하 16장 2절과 3절에 의하면은 아사 왕은 성전과 왕궁의 은금을 취해서 아람 왕 벤하닷의 군대를 사서 전쟁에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하나니가 어찌하여 왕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아람 왕을 의지합니까? 잘못되었다고 꾸짖게 되자 그를 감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3년 후에 아사 왕은 발이 병들어 병이 심히 중하게 되었고 2년 후에 그는 죽고 말았습니다. 역대하 16장 12절에 의하면 그는 발이 병들어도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했다고 했습니다.
방송가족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신앙생활을 잘 해도 하나님을 잘 섬겨도 아사왕처럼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어려움을 당할 때에 바로 그 기회가 하나님을 만날 기회라고 생각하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은혜와 축복의 기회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바로 그런 믿음을 가져야 하는데 고난의 시기에 믿음으로 회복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실패자가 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보면 그러하죠. 건강하고 부요하고 가정과 사업이 평안할 때 신앙생활을 잘 합니다. 그러다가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무너져 버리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고난은 우리를 신앙과 삶에 더욱 풍성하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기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의 세월을 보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또 말씀의 훈련을 통해서 겸손과 회개와 감사의 생활을 한다면 오히려 고난은 우리에게 굉장한 축복의 기회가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고 고난을 통해서 내 삶에 어그러진 부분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71절 말씀에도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고 자신을 돌아봅니다. 고난을 통해서 부족함을 발견하고 회개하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당했을 때 오히려 그 고난을 통해서 은혜와 축복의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난당하게 되었을 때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면 안 됩니다. 고난당하게 되었을 때 물질을 의지하면 안 됩니다. 사람의 방법을 통해서 그 고난을 극복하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잠언서 3장 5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너의 길을 지도하시리라. 얼마나 멋진 말씀입니까? 여호와를 의지하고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아사왕이 고난당하게 되었을 때 자기의 방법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했다면, 은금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면 그는 끝내 실패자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고난은 절대로 돈을 가지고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인간의 지혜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입니다.
아사 왕이 고난당했을 때 자기 지혜를 의지하고 은금을 의지하고 군사를 의지하고 그러므로 그는 결국 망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했다면, 하나님과 함께 문제를 바라보았다면 그는 결코 실패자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도 고난당하게 되었을 때 사람의 방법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면 거기에는 해결의 방법이 있는 것입니다. 고난은 우리에게 회개와 감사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고난을 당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고난을 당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면 우리의 삶은 승리하는 삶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20장에 히스기야 왕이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그는 낯을 벽으로 향하고 하나님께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회개와 병고침을 위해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셨다는 건 무엇입니까? 히스기야 왕의 병을 고쳐주셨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도 야곱도 다윗도 욥도 다 고난당했을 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승리할 수 있었고 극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겨도 신앙생활을 잘 해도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방송가족 여러분, 사람의 방식을 의지하지 마시고 사람의 힘을 의지하지 마시고 사람의 지혜를 따라서 그 고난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거기에 진정한 승리의 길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기도하시고 말씀 속의 길을 찾으십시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면 우리는 거뜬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방법이 있는 것이죠. 야고보서 5장 13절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기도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시편 120편 1절 내가 환난 중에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환난 중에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부르짖으면 됩니다. 환난 중에, 고난 중에, 어려움 중에. 시편 81편 7편의 7절에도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으매 내가 너를 건졌고, 내가 너를 건졌고, 하나님께서 건지셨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 이스라엘 자손은 고역으로 인하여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역으로 인하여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한지라. 하나님께 상달되었다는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 두드리고 하나님은 여십니다. 고난을 통해 노크하면 하나님께서는 yes로 응답을 하시는 것입니다. 고난당하지 아니하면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내가 다 잘해서 평탄하고 평안하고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에게 고난의 기회를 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은혜의 기회요, 축복의 기회입니다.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기회인 것입니다. 엎드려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거기에 은혜가 있고 축복이 있고 행복이 있는 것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입니다. 방송가족 여러분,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까? 축복의 기회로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도 행복하시고 승리하십시오.